상견례에서 속궁합 잘 맞지? 라며 막말한 예비 시어머니. 안녕하세요? 그 남자입니다. 상견례는 양가 가족들이 첫 인사를 하는 어려운 자리인데요. 상견례에서 속궁합이 잘 맞느냐는 등의 막말을 한 예비시모의 무례한 태도 때문에 파혼한 그 여자씨의 이야기입니다. 같이 생각해봐요. 상견례 자리에서 밥은 할 줄 아니? 누구는 결혼할 때 명품을 들고 온다더라 라며 예비 시어머니가 말하자 그 여자씨는 밥은 밥솥이 하고 저희는 돈이 없으니 어머님이 저 가방 하나 해주세요 라며 맞받아쳤다고 한다. 또 예비 시어머니는 속 궁합 잘 맞지? 너 돈은 잘 버니? 라며 그 여자씨와 그녀의 가족들에게 무례한 여러 질문을 했고 그 여자씨는 저희 아버지도 계시는데 부적절한 질문인 것 같다고 대답을 회피했다. 무례한 질문을 받은 그 여자씨와 가족들은 마음의 상처를 받았고 그 여자씨는 남자친구와 이별했다. 요즘엔 결혼 당사자들보다 그 부모들이 문제인 경우가 종종 있는 듯하다. 파혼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그 남자는 잘 모르겠다. 하지만 결혼 후 문제가 되어 이혼을 하는 것보다 애초 시작을 하지 않게 되어 서로에게 다행인 것 같다.